깨끗하네요. 경북 1고 도청 옆에 있는 학교였어요. 아, 이 우산꽃이 이게 특이하네. 반별로 우산꽃이를 만들어가지고 우산을 걸도록 해놨네요. 아, 이 학교 깨끗하네. 새로 지노에 잘 지났네요. 교장 선생님과 교감 선생님이 전부 출장 중이라 가지고 선생님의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이게 아들 개인별로 서랍 사물함이 사물함. 이 전부 사물함을 이리 만들어 놨네. 사물함이 복도 중간에다 갖다가 개인 사물함을 만들어 놨네요. 요거는 공감실 3. 새로 짓는 학교를 나눌게로 공감실. 여기는 음료수 됐어요. 여기도 이 학년별로 사물함이 다 돼 있네. 아, 새로 짓는 거는 학생들한테 아주 유용하게. 여기는 2학년 교실, 이쪽 왼쪽에 오른쪽에는 컴퓨터실, 진로 상담실, 정보 화장실, 국어, 또 저기 반별로도 돼 있네. 과목별로도 연구실, 여기는 전부 특별실 있어요. 지리, 중국어, 영어, 염해민, 염해민 선생님이구만. <laughs> 상담학주, 일반사회 장지영 선생님, 자율학습실. 아, 밝게 잘 돼 있네요. 이현정 3학년들이 하는 교실도 여기는 원어민 선생님이 와가지고 아들 지도하네요. 개별, 원어민 선생님 개별 지도하고 있네요. 연구실, 교무실이구만. 3학년 교무실.
아, 잘 돼 있네. 여기 감천고등학교 아들이 와가지고 여기 와서 공부를 했다 그네요. 여기 저 3학년 아들은 요 2층에서 공부를 했고, 아, 또 2층이 막 굉장히 넓네요. 특별실들도 많고, 책 쉼터, 이게 막 도서관, 도서실이구만, 도서들을 해놨네. 아, 새로 짓는 학교 건물은 잘 지놨네요. 여는 뭐, 그것도 온수기도 있고, 저게 또 특별히 따로 다 돼 있네. 이 경북일고가 지은 지가 2018년도 지었다 그러니까 몇 년 안 되거든요. 교실을, 3학년 교실을 한 번 더 보기 위해서 한 바퀴 돌고 3학년 교실로 다시 갑니다. 이거는, 여기는 뭐예요? 아, 여기는 저 아래층을 내려다 볼 수 있네요. 여기 3학년 1반. 요가 3학년 2반. 요가 3반. 담임 선생님 이름도 거기 있네요. 지구과학 선생님이세요. 3학년 4반. 학생들이 많은 모양이구나. 3학년 5반. 여기 교실도 있고, 교실 책상도 많으네요. 보통 책상이 몇 개 안 되는데, 여는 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, 6이 30명이 돼요. 한 교실에 30. 옛날에 내가 선생님 할 때는 60명씩 들었는데 요새는 30명씩 한 반이네요. 여기 책상이 30개 들어져 있네요. 오늘 방학주일이가지고 지금 학생들이 없답니다. 3층에 요거는 아들 쉼터군요. 3층 구경하고 미디어실. 3층 구경하고 2학년 교실 올라갑니다. 2층 2학년 교실입니다. 이건 2학년 교무실이고, 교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요 구조는 또 아래층.